안녕, 친구들. 나한테 관심 있는 게 아니라 간식에 관심 있지? 아니야. 그렇게 하면 안 돼. 들어가 보세요. 자, 집에 들어가세요. 뚱아, 집에 들어가. 예. 뚱이야. 들어가, 들어가. 들어가, 들어가. <laughs> 아니야, 도도 그렇게 하면 안 돼. 얌전히 있어. 다 줄게. 자, 우리 뚱이 거. 아! 아, 내 손. 우와, 비치까. 도도야. 우와. 마초야. 마초 이거 먹어볼래? 자, 먹어봐. 먹어봐. <laughs> 먹어, 먹어, 마초야. 누나 갈게. 먹고 있어. 아. 부끄럼쟁이. 먹어, 먹어. 안녕, 누나 간다. 먹어, 마초. 맛있어? 아이, 뚱이 잘 먹네. 어제 거 옆에 끼고 오늘 거 먹냐? 맛있지, 맛있냐? 도도야. 누나 요즘 우족 자주 주니까 좋지? 도도야. 아이고, 아이고 잘 먹네. 자리 잡았어, 이제? 맛있게 먹어, 이도도. 이도도 맛있게 먹어.